먼저 하은이는요. 하은이는 아빠가 없고 엄마랑 이모랑만 살아서 엄마의 사랑이 많이 필요한데 엄마가 너무 바빠서 되게 마음이 외로운 아이예요. 근데 좀 속상하지만 엄마를 이해해주고 그러는 엄마가 경찰인 것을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착한 아이예요.
어,
아, 뭐 아까 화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스토리는 어, 이렇게 미뤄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저도 처음에 대본 봤을 때 듣도 두도 못한 그런 캐릭터였어요. 많은 형사분들이 예, 멋지게 계셨지만 대부분 남성분들이었고요. 더군다나 나이 많은 <laughs> 아줌마가 이렇게 현장에 직접 총을 들고 뛰어다니는 모습이 굉장히 신선했었고요. 아, 보시면 알겠지만 뭐 거의 뭐 화장을 할 수가 없어서 거기다 뭐 땀범범 뭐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요즘 너무 좋은 영화 작품을 많이 보셔서 굉장히 수준들이 높으시기 때문에 웬만큼 눈 가리고 아웅해서 가짜로 보이면은 이 드라마에 쉽게 빠지지 못하실 것 같아서 아유 그냥 이번 작품 끝으로 뭐 안 불러주시면은 <laughs> 할 수 없지 이런 마음으로 그냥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저는 근데 아까 우리 잠시 우리 십 분 영상이지만 보면서 아, 막 눈물 참느라고 되게 애를 썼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막 화면 안 보고 막 바닥 보고 아, 소리 안 들으려고 그러고 보면서 또 느꼈던 게 아, 더 긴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게 들었고요. 더 지금까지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이거 갖고 안 되겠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희애 누님 누가, 누가 안 되니까 어쨌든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 현장에서도 많이 부드럽게 또 다 보살펴 주시고 해주시는 모습에 아, 제가 보면서 아, 더 긴장을 가져야겠다라는 그런 좀 뜨거운 마음이 또 생겼고요. 아무튼 지금 이제 시작이지만 또 시간이 이렇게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즐겁게 하다 보면 또 금방 가리라 봅니다. 그럼 조금 있으면 또 쫑파티도 또 해야 될 것 같고 한데 굉장히 즐거운 쫑파티 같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것은 오늘 이렇게 힘겹게 와주신 우리 많은 기자분들 여러분들께서 좀 힘을 실어주셔서 우리 쫑파티 날도 환하게 파이팅하게 <laughs> 웃을 수 있게 좋은 기운을 좀 많이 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민도영 역할을 맡았고요. 초반에는 일, 이 부에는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초반에 촬영을 거의 선배님들이 많이 하셨었거든요. 근데 아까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하는 작품인데도 저도 모르게 빠져들어서 봤거든요. 저렇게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구나. 선배님들 고생하신데 비가 되지 않도록 어, 촬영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아까 영상을 보면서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삼 부부터 나와요. 그래서 제가 아까 나왔던 씬은 지금까지 제가 찍은 씬을 다 나온 거거든요. <laughs> 제가 촬영한 분량이 다 나왔더라고요, 예고편이. 지금까지는 그 정도 찍었고요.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선배님들께 이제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세스 캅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Kim Hee-ae 선배님 동생 역을 맡은 최남진, 어? 동생 역 최남진 역을 맡은 <laughs> 신소율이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멋있는 경찰이시지만 집에서는 또 따뜻한 엄마이자 언니예요. 근데 이제 연기로지만 집에 들어올 때 제가 되게 많이 집에 신경을 안 쓴다고 잔소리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그게 되게 미안해지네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중에 유일하게 경찰이 아니라서 여기 계신 선배님들보다는 되게 너무 쉽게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 미세스 캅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고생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래요, 기광 씨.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제 강력계 저희 팀의 막내 형사 이세원 역을 맡은 기광입니다. 예. 일단 뭐 저도 이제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촬영한 거에 대부분의 씬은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도 <laughs> 감초 역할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고요. 미세스 캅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